영어가 상관없어. 여러분, 오늘은 샤넬 립앤치크는 다섯 가지. 먼저 팔에다가 발라볼게요. 향은 거의 무향이에요. 그리고 음, 되게 쫀쫀하고 촉촉한 느낌. 와, 밀도가 엄청 높고 되게 쫀쫀한 느낌이에요. 이게 healthy pink였습니다. 이 색 되게 예쁘다. daily로 쓰기 너무 예쁠 것 같은데? 두 번째, 바이탈 베쥬, 비주, 바이탈 베쥬. 이런 느낌이에요. 이런 느낌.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? smudging해서 바르면 진짜 은은하게 너무 예쁘다. 되게 glossy하고 촉촉하고. 약, 약간 아까 그거보다 조금 더 벽돌색 느낌. 웨이크업핑크. 나 이거 제일 마음에 들어. <laughs> 근데 이거 좀 얼굴이 하얀 사람한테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느낌. 저는 누래가지고 둥둥 뜰 것 같기도 하고. 일단 한번 발라볼게요. 와, 너무 예쁜데? 진짜 치크로 발라도 되게 상큼상큼 예쁠 것 같아. smudging해서 발라도. 얼굴 하얀 사람 바르면 진짜 예쁠 것 같아. 라이블리 로즈우드. 이런 느낌. 어, 얘도 너무 예쁜데? 은은하게 퍼지는 이 그라데이션 되는 이 느낌이 너무 좋다. 예쁘고 우아한 느낌이야. 이렇게 톡톡톡톡 해도 너무 예쁘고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베리 부스트. 되게 상큼한 베리 느낌. 음. 벽돌색 같은데 포도방울 한 방울이 들어간 느낌이에요. 그래서 보시면 이런 느낌. 이거 봐. 너무 예쁘다. 풋빛. 색깔 진짜 다 예쁘다. 그리고 발림성 너무 좋고 밀착력이 약간 밀도가 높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촘촘하게 밀착이 잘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. 이런 느낌. 되게 반질반질. 영롱하다, 영롱해 정말. 음, 색깔 다 예뻐. 발라봅시다, 이제 입술에. 쫀쫀해. 어떡해. 너무 예쁜데? 색깔? 이게 약간 핑크 코랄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데일리템으로 진짜 강추. 음, 너무 예뻐. 음, 다 예쁘네. 예쁘죠? 약간 이런 느낌. 발색이 너무 진하게 되니까 살살살살 잘 발라야 될 것 같아요. 되게 예쁘게 발색되죠? 완전 진하게 까맣게 안 되고. 너무 예뻐.